1월 9일 금요일 부산 1경주입니다. 능력검사에서 좋은 기록을 보여준 4번마 여운과 빠른 선행력을 갖춘 5번마 퀸인드, 그리고 8번마 리스펙팅걸이 앞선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복승식 4번, 5번, 8번에 3복승식 능력 좋은 신예마 12번 빅토리아 축제를 추천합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4번마 피스톨컷이 빠른 선행을 나설 것으로 보이며 2번마 대후마가 따라가는 전개로 보입니다. 뒷심 좋은 3번마 압도적 넘버원이 좋은 끝걸음을 보여줄 것입니다. 복승식 4번, 3번, 2번에 3복승식 기습 선행 나설 수 있는 7번마 태우타를 추천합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주행 능력 좋아지고 있는 1번마 원더풀 머드와 선행 능력 좋은 6번마 로열 크리스털, 그리고 7번마 닥터에이스 3파전이 예상됩니다. 복승식 1번, 6번, 7번에 3복승식 8번마 용비샤크를 추천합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7번마 미스틱진과 8번마 빅스타, 9번마 포트모어 3파전이 예상됩니다. 복승식 7, 8, 9번에 3복승식 3번마 글로리 윈드를 추천합니다.